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가 올라가고 포가 넘고 상이 올라가고요. 마 올라가고 차가 올라갑니다. 양득을 하자 그러고 피해주고요. 대차를 요구해서 하고요. 올라갑니다. 병이 안 잡아서요. 또 올라갑니다. 마가 나와서 여기를 양득하겠다. 마 가라고 하고요. 장군을 불러서 살을 올려주고 마가 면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상으로 막아줍니다. 말을 어디 가라고 하는데 갈 곳이 없습니다. 마가. 그래서 왔고요. 졸이 점점 갑니다. 붙였고요. 잡으면 마가 이렇게 올라가서 양쪽을 거니까 일단 말을 잡습니다. 여길 잡고요. 상을 잡아서 상이 포를 달라고 해주고 말을 잡아서 잡고요. 상이 잡습니다. 차가 포를 겨냥하고요. 상이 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막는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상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포를 달라고 합니다. 여기를 안 막아가지고 포가 잡혔습니다. 제가 실수를 했고요. 지금 차가 포를 잡으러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상이 있습니다. 밀어서 포를 달라고 그러고 차가 포를 달라고 그러고 마가 와서 지킵니다. 여기 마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를 옆으로 하고 올리면은 마가 갈 곳이 어딜 가야 되는데 그럼 포가 잡히니까 차가 와서 못 올리게 합니다. 조를. 마가 가서 조를 올리겠다고 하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못 잡습니다. 산길이라. 그러니까 처음부터 상을 여기서 안 막은 게 제 실수인데 상대방도 실수로 왕을 옆으로 합니다. 마가 잡았으면 제가 그냥 졌을 겁니다. 이렇게 되자 졸이 들어가고요. 포가 넘었지만 장군이 나옵니다. 장군을 부르고요. 왕이 뒤로 가고 여기에서 이렇게 장군을 부르면은 외통수 같지만 포가 넘어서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못 잡습니다. 상이 있어서. 그래서 살을 잡으면서 이제는 입궁 외통수가 됩니다. 차장을 먼저 부르고요. 피하고 근데 마가 외통수를 막습니다. 근데 포를 잡고 상이 나왔고요. 여기 상장이 있습니다. 차가 내려와서 상장을 못하게 막고요. 조를 올렸고 차를 달라고 합니다. 차가 조를 잡을 때 말을 잡고, 차가 살을 잡을 때 잡고, 상이 차를 잡을 때 잡습니다. 이렇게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이 장기는 이 부분에서 그냥 마가 조를 잡았으면 끝나는 장기입니다. 한나라의 승리로 끝나는 장기인데 왕을 옆으로 돌린 게 오히려 실수가 돼서 올라가면서 이제 점수도 지금 뒤처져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역전이 됩니다. 그래서 마가 조를 잡으면 끝나는 장기를 왕을 돌려가지고 승패가 바뀌었습니다.